저희가 8월 한 달 동안 주파수를 맞춰라 라는 주제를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하나님께 맞출 주파수는 말씀 주파수입니다. 밥퍼 목사님으로 유명하신 이 최일도 목사님의 이야기인데요. 최일도 목사님께서 청량리에서 이 노숙자들에게 밥을 퍼주는 사역을 이제 한참 처음 시작하시고 5년 정도 되었을 때 이제 가족들이 좀 힘들다라고 반대하셨다고 합니다. 이제 더 이상 진행하기가 어렵다. 그래서 목사님께서 이 마음이 아프셔서 그 청량리의 그 창고에 빌려둔 그 곳에 가셔서 이제 그곳에 다일 공동체라고 세우셨는데, 그곳에 가보니까 또 그곳에 또 알코올 중독이신 분이 자기 똥과 함께 뒹굴고 있고, 또 노숙자들이 토한 채로 그냥 골아 떨어져 있고, 이런 모습을 보니까 마음이 더 실망이 되신 거예요. 나도 한때는 촉망받는 사람이라고 그런 얘기를 들었는데 내가 지금 뭐하고 있는 건가, 이런 마음이 들어서 그냥 그날 양평에 용문산으로 올라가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흘을 그냥 목 놓아 우셨다고 해요. 근데 하루는 그 밥을 하는 이 냄새가 나서 가만히 이렇게 보니까 한 할아버지께서 텐트를 치시고 밥을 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이 찾아가셔서, 어르신, 제가 사흘을 굶었습니다. 밥 한 끼 주시면 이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이렇게 대답하신 거죠. 예끼, 이 사지 멀쩡한 놈이 지금 뭐 하느라고 여기 와서 밥을 구걸하고 있어. 내가 밥 한 그릇 줄 테니까 내려가서 청량리나 한번 가봐. 청량리요? 거기 청량리에 가면은 최일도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밥 줄 거야. 그리고 잘하면 직장도 준다고 하니까 거기서 인생 다시 시작해봐. 목사님께서 이 할아버지의 만남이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말씀해 주신 음성이라고 생각하고 다시 그 청량리에 가셔서 그 밥 퍼주는 사역을 계속 하셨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한번 읽어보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맡겨주신 것이 있어요. 그것이 사명입니다. 각 사람에게 맡겨주신 인생의 고유한 목적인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이 사명이 어떤 사람에게는 직업으로 나타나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에게는 직업까지는 아니지만 삶의 특별한 책임감을 가지고 살아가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맡기신 사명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그 사명을 잘 감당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성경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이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지혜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지혜는 참 놀랍습니다. 지혜가 있는 사람이 말을 하고 결정하고 행동을 하면 그 모든 결과에 특별한 은혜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이 지혜가 너무나 중요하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시죠. 성경에 특별히 잠언 말씀을 보면 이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지혜가 얼마나 귀한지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우리 잠언 3장 13절에서 15절 말씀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지혜를 찾고 깨달음을 얻는 사람은 행복하다. 그것이 은이나 금보다 더 가치 있고 유익하기 때문이다. 지혜는 보석보다 더 귀하니 내가 갖고 싶어하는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다. 여러분, 성경에서는요, 이 지혜를 얻을 수만 있다면 그 사람의 인생은 행복하다라고 말씀하세요. 금, 은, 보석과 비할 수 없이 더 귀하고 소중한 것이 이 지혜임을 가르쳐 주십니다. 이 지혜를 누리고 살아가는 사람은요, 생명을 누리고 복을 누리고 감사와 기쁨이 가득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제가 어떤 한 아이의 이 지혜로운 이야기를 제가 들어보았습니다. 보통 아이들이 어릴 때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이 무엇이냐면 이런 질문입니다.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어린 아이가 이 질문을 참 많이 받아요. 그러면 이 질문에 대해서 아이들이 이제 대답을 합니다. 뭐 솔직하게 아빠가 더 좋으면 아빠가 좋다고 얘기하고, 엄마가 좋으면 엄마가 좋다고 얘기하기도 하고, 또 어떤 아이는 둘 다 좋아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근데 한 아이가 지혜롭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엄마를 아빠만큼 좋아해요. 제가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참 지혜 있는 대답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엄마를 아빠만큼 좋아해요. 여러분, 지혜는 우리의 삶 가운데 꼭 필요합니다. 이 지혜가 있는 삶을 살아갈 때 이 지혜를 통해서 우리는 어려운 길을 뚫고 지나가기도 하고요. 또 이 지혜를 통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생각지도 못한 풍성한 은혜를 경험하기도 합니다. 지혜가 있으면 사람들과 대화할 때도 상처를 주지 않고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그런 대화를 나누기도 하죠. 특별히 우리에게 맡겨진 이 사명을 감당함에 있어서 무엇보다도 지혜가 정말로 필요합니다. 지혜가 있을 때 우리에게 맡겨진 이 사명을 정말로 아름답게 이끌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지혜를 가지고 요리를 할 때도 그 요리에 특별한 감동이 있는 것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한 요리 프로그램에서 어떤 분이 이 요리를 만드셨는데 그 요리를 먹으면서 우세요. 왜 우는지 봤더니 그 요리를 먹으면서 자신의 어머니가 생각이 났던 겁니다. 굉장히 고급스러운 요리가 아니었지만 그 요리 안에 지혜가 담기다 보니까 그것이 먹는 사람에게 특별한 감동으로, 감격으로 다가왔던 거죠. 여러분, 우리는 정말 지혜를 소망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가 지혜를 가지게 될 때, 직장에서, 공부할 때, 또는 가정에서, 또 삶의 여러 가지 영역에서 이 지혜를 통해 우리는 특별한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특별히 이 어려운 고난의 시기, 어려움의 시기를 지날 때 우리에게 무엇보다도 필요한 것이 바로 이 지혜인 거죠. 오늘 저희가 읽은 본문은 여호수아입니다. 여호수아는 이 모세의 뒤를 이어서 지도자가 된 사람이죠. 여러분, 리더가 된다는 것은 참으로 영광스러운 일이긴 하지만 동시에 두려운 일이기도 합니다. 리더가 된다는 것은 특권을 가지는 것이기도 하지만 무언가를 엄중하게 책임져야 되는 그 무거운 책임감이 뒤따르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죠. 여러분, 여호수아가 이 리더가 되었기 때문에 특별한 자리이지만 그에게는 그가 감당해야 될 무거운 책임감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모세의 뒤를 이어 리더가 된다는 것은 아무래도 쉬운 자리는 아니었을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셨어요. 여호수아가 받은 사명은 무엇입니까? 여호수아가 받은 사명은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스라엘 백성을 그 땅에 잘 정착시키는 것입니다. 이것이 여호수아가 받은 사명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이 사명을 주실 뿐만 아니라 그가 이 사명을 어떻게 하면 성공적으로 이끌 수 있는지, 완수할 수 있는지 그 방법까지도 알려주시는데요. 그 방법이 바로 오늘 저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이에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우리 한 번 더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7절 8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마음을 강하게 먹고 큰 용기를 내어라. 내 종 모세가 네게 준 율법을 다 지켜라. 그것에서 돌이켜 좌우로 치우치지 마라. 그러면 네가 어디를 가든지 잘 될 것이다. 이 율법책이 네 입에서 떠나지 않게 하고 그것을 밤낮으로 묵상해 그 안에 기록된 모든 것을 지켜 행하여라. 그러면 네 길이 번창하고 성공하게 될 것이다.
여러분, 이 말씀 가운데 특별히 우리의 눈길을 사로잡는 하나님의 말씀의 표현이 있습니다. 8절 말씀에 보면 네 길이 번창하고 성공하게 될 것이다 라는 표현이 있죠. 여러분, 번창, 성공, 우리는 이 단어를 정말로 사랑합니다. 번창과 성공을 싫어하는 사람은 없죠. 우리의 인생 가운데 늘 항상 번창과 성공이 가득할 수만 있다면 그것보다 더 축복받은 인생이 있을까요? 우리는 성공을 참 좋아합니다. 근데 여러분, 오해하지 말 것은 이 성공이 우리가 세상에서 말하는 성공의 의미가 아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성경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적인 번창과 성공은 어떤 의미냐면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잘 완수하는 것, 그것이 성경적인 번영과 성공의 의미입니다. 여러분, 여호수아에게 성공은 무엇입니까? 그에게 맡겨주신 사명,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 땅에 잘 인도해서 그 땅에 잘 정착시키는 것, 그것이 여호수아가 누릴 수 있는 번창과 성공입니다. 여러분, 근데 그 가나안 땅에는 이미 살고 있는 원주민들이 있었어요. 특별히 거인과 같은 아낙 자손들도 있었습니다. 그들이 살고 있는 성은요, 쉽게 점령할 수 없는, 너무나 점령하기 어려운 성이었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하나님께서 네가 그 땅에서 성공하게 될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을 잘 이끌고 정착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다면 여호수아에게 무엇을 주셔야 되겠습니까? 그 전쟁에서 이길 수 있는 승리의 비결을 주셔야 돼요. 아니면 특별한 무기를 주셔야 됩니다. 그 땅에서 그 원주민들을 몰아내고 승리할 수 있는 특별한 방법을 하나님께서 알려주셔야 되는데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주신 특별한 방법은 전쟁의 비결이 아닌 이 방법이었어요. 7절에 보니까 이 방법을 가르쳐 주셨어요. 모세가 내게 준 율법을 다 지켜라. 또 8절에는 이 율법책이 네 입에서 떠나지 않게 하고 그것을 밤낮으로 묵상해 그 안에 기록된 모든 것을 지켜 행하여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신 승리의 비결은요, 율법, 곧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지켜 행하라는 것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결론적으로 여호수아는 성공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에 잘 정착시켰습니다. 그래서 그는 사명을 완수하는 인생을 살게 된 거죠. 여호수아의 인생은 어떤 인생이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번창하고 성공한 인생이 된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여호수아가 그의 인생에서 성공했던 비결은요, 하나님께서 어떤 전쟁의 특별한 방법을 가르쳐 주셔서 성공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대로 살았기 때문에 그런 귀한 삶의 열매를 얻었다는 거예요. 여호수아는 하나님만을 경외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하게 묵상하고 그 말씀대로 살았어요. 그래서 여호수아가 누렸던 특별한 은혜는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 가운데 지혜를 주셨다는 겁니다. 이 지혜를 통해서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고요. 이 지혜를 통해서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 리드할 수 있는 지도자로서의 삶을 훌륭하게 여호수아가 살아갈 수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여호수아에게 내려졌던 이 은혜가요, 우리의 삶 가운데도 동일하게 적용이 돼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요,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해요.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해서 우리의 직장의 삶 가운데, 우리의 가정의 삶에서, 내가 살아가는 삶의 모든 여정에서 하나님 주시는 지혜를 통해서 우리도 번창과 성공의 놀라운 열매를 우리도 누려야 됩니다. 여러분, 정말 여러분이 인생 가운데 사명의 완수자가 되기를 원하신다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성공과 번창의 은혜가 임하기를 원하신다면, 여러분의 삶을 통하여서 풍성한 열매가 맺혀서 많은 사람들에게 그 은혜가 흘러가기를 원하신다면, 여러분이 가장 소망해야 될 것 한 가지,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입니다. 우리에게 그 지혜가 임해야지만 여호수아가 경험했던 이 놀라운 은혜를 우리도 동일하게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지혜가 임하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바로 그 방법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대로 지켜 살아갈 때 하나님의 지혜가 임하죠. 여러분, 성경에는 곳곳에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때 이 지혜가 임하는 것을 정말로 수도 없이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이삭이라고 하는 사람을 우리는 알게 돼요. 여러분, 이삭은요, 정말 성공한 인생이었어요. 여러분, 성경에 보니까 그가 농사를 지었을 때 수확이 100배나 열렸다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공한 인생이죠. 뿐만이 아니라 그가 우물을 3번이나 빼앗겼지만 다시 그것을 양보하고 땅을 팠을 때 또다시 우물이 솟아났어요. 여러분, 그는 정말 축복의 사람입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이삭이 자녀를 오랫동안 기다렸어요. 근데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하셔서 자녀가 출생하는 은혜도 누렸습니다. 여러분, 이삭은 정말 성경적인 성공을 맛본 사람이에요. 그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인생의 사명을 완수하며 하나님께서 누리게 해주신 풍요로움을 맛보며 살아갔던 삶입니다. 이삭이 어떻게 이러한 은혜를 누릴 수 있었는가? 창세기 24장 63절에 이삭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날이 저물 무렵에 이삭이 묵상하러 들에 나갔다가 눈을 들어보니 낙타들이 오는 것이 보였습니다. 여러분, 말씀해 보니 이삭이 묵상하러 들에 나갔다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여러분, 이삭은 묵상의 사람이었어요. 그의 아버지 아브라함이 가르쳐준 하나님에 대해서 그는 날마다 묵상하며 기도하는 삶을 살았던 것이 바로 이삭의 삶입니다. 묵상하는 자의 삶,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자의 삶 가운데 하나님 지혜를 주셨고 그 지혜를 통해 그의 인생 가운데 성경적인 성공의 풍성한 은혜가 열리게 되었던 거예요. 여러분, 이삭뿐만 아니라 다니엘도 동일합니다. 여러분, 다니엘은요, 포로로 붙잡혀간 사람입니다. 그런데 포로의 신분임에도 불구하고 그 나라에서 고위 총리까지 하는 아주 놀라운 성경적인 성공의 인생을 그가 살았습니다. 여러분, 다니엘이 어떻게 그런 풍성한 성경의 성공을 맛보게 되었는가? 성경이 이렇게 기록합니다. 다니엘 6장 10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다니엘은 명령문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그날도 이전에 하던 대로 창문을 열어둔 다락방에서 예루살렘을 향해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기도드리며 감사를 올렸습니다. 여러분, 당시에 이 다니엘을 시기하던 주변 관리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다니엘을 모함했습니다. 한 달 동안 왕이 아닌 다른 신에게 기도하는 사람이 있다면 사자굴에 빠져 죽게 하는 그런 모함을 만들었고 다니엘이 그 어려움에 처하게 된 거예요. 그런데 다니엘이요, 하나님께 기도하면 죽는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창문을 열고 하루에 세 번씩 기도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니엘은 기도의 사람입니다. 기도의 사람이라는 것은 하나님 말씀 붙잡고 묵상하며 순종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의미예요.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인생을 살았습니다. 다니엘은 죽지 않았어요. 죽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성경적인 성공의 놀라운 은혜를 맛보며 살게 됩니다. 여러분, 이삭과 다니엘뿐만이 아니라 요셉이 그러한 삶을 살았고 느헤미야가 그러한 삶을 살았고 다윗과 욥이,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많은 인물들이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았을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를 경험했고 그 지혜를 통해 성경적인 번창과 성공의 놀란 은혜를 그들이 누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들의 삶 가운데 고난과 어려움이 찾아오지 않은 것은 아닙니다. 그들의 삶 가운데도 동일하게 어려움이 찾아왔어요.
좌절할 만큼 큰 어려움이 그들의 삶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주시는 지혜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그 고난을 뛰어넘어 하나님께서 주시는 승리의 삶을 그들이 누리게 되었던 거죠. 여러분, 지혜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지혜는 이런 것이에요. 내가 바라보는 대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는 것이 지혜입니다. 여러분, 내 생각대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대로 생각되어지는 것이 지혜입니다. 여러분, 내 마음으로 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품을 수 있는 것이 지혜입니다. 지혜는 지혜의 근본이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 그래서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는 대로 바라보고, 생각하시는 대로 생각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말씀하고, 결정하시는 대로 결정하는 삶이 바로 지혜의 삶인 거죠. 제가 7살 때 이런 한번 경험이 있었습니다. 제가 7살 때 두려움이 찾아왔어요. 어떤 두려움이었냐면, 이제 내년이면 8살이 되면 학교에 들어가는데 이 학교에 들어가는 것이 너무 걱정이 되었던 거예요. 아직 글을 읽지도 못하고 쓰지도 못하는데 선생님께서 질문하시면 대답하지 못할 것이 그 7살의 나이에 제가 너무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두려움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께서 제게 이런 상상을 하게 해주셨어요. 제가 학교에 갔는데 선생님께서 질문을 하셨고 저는 잘 알지 못하지만 예수님께서 제 옆에서 그 정답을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 정답의 말씀을 듣고 제가 이렇게 대답을 하면 되겠구나 라는 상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상상이요, 그 7살의 어린 저에게 참 평안을 주었습니다. 여러분, 지혜의 삶을 산다는 건 이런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해주시면서 내가 하나님 옆에 꼭 붙어 있으면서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걸어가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정답만을 내가 말하는 겁니다. 이거를 이야기하라고 하면 그 이야기만 하고, 이것을 생각하라고 하면 그 생각만 하고, 이것을 결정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면 그것에 순종하며 따라 살아가는 삶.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지혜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읽고 묵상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말씀해 주세요. 그 말씀대로 살아가다 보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우리는 완수하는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신 그 길대로 따라 가다 보면 여러분, 우리의 인생 가운데 내가 노력해서 얻을 수 없는 성경적인 번창과 성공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의 인생 가운데 찾아오는 겁니다. 여호수아가 경험했듯이, 이삭이 경험했듯이, 다니엘과 다윗과 여러분 느헤미야와 욥과 수많은 성경의 인물들이 경험했듯이 그 지혜의 놀라운 축복을 우리가 누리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8절, 오늘 본문의 8절 말씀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어요. 이 율법책이 내 입에서 떠나지 않게 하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내 입에서 떠나지 않는 겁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살아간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내 입술 가운데 날마다 머물러 있는 삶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내 입술에 계속 머물러 있으면요, 여러분, 내가 생각하는 것이 말씀의 중심으로 생각의 흐름이 이어집니다. 사람들과 대화를 나눌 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대화를 나누게 돼요. 어떤 결정을 하게 될 때 이 말씀의 기준을 가지고 우리가 결정을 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입술에서 떠나지 않는 삶, 이것이 말씀을 묵상하는 삶, 순종하는 삶, 하나님의 지혜를 누리는 삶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8월 한 달 동안 무엇을 하나님께 주파수에 맞춰야 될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며 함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오늘 주파수를 맞춰라 이 예배를 저희가 마무리하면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중요한 주파수는 말씀 주파수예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말씀의 주파수에 늘 맞춰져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의 주파수에 맞춰져 있으면 여러분, 우리는 매일 성경을 읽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묵상해요. 그리고 그 말씀 안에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하나님의 마음을 담아서 그 말씀대로 행하게 됩니다. 여러분, 말씀이 내 인생 가운데 찾아와서 머물게 되면 정말로 하나님의 지혜가 내 인생 가운데 싹트기 시작해요. 하나님의 지혜가 내 인생 가운데 머물 때 여러분, 우리의 인생 가운데 혁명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우리의 생각의 틀이 완전히 바뀌게 돼요. 내가 이제까지 살아갔던 세상적인 세속의 틀이 아닌 하나님의 지혜의 틀로 내가 생각하게 되고, 여러분, 내 마음의 정원도 바뀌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지혜가 임하면 올바른 선택을 하게 됩니다. 어려움과 좌절의 문제 앞에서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어떻게 하면 극복할 수 있을까 긍정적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인생을 살아가게 돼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과 지혜가 임하게 되면 여러분, 그의 인생은 기도하는 인생이 됩니다. 기도하는 사람을 세상이 감당할 수 없게 돼요. 기도하는 한 사람을 세상은 감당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말씀 묵상을 통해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를 누리는 놀라운 성공의 인생의 시작인 거죠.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여러분의 인생의 주파수를 맞추십시오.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가 임하게 될 것이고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귀한 사명을 잘 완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경적인 번창과 성공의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영혼의 주파수가 날마다 맞춰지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8월 한 달 동안 주파수를 맞춰라 라는 주제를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믿음과 소망과 사랑과 또 예수님과 또 하나님의 말씀에 날마다 주파수 맞춰주게 되는 귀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놀란 은혜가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래서 매일매일의 삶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풍성한 열매를 하나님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원하옵기는 지금 삶의 자리에서 많은 고난과 어려움의 길을 겪고 계신 우리 성도님들이 계십니다. 질병의 아픔으로 인해서, 또 미래의 비전에 막혀있는 문으로 인해서 삶에 간절하게 필요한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들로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주님, 말씀을 붙잡고 순종하며 하나님 주시는 지혜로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다시 살아나고 회복하는 거룩한 은혜의 삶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끝이 없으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교통 위로하심의 놀란 은혜의 역사가 그의 인생이 날마다 하나님께 주파수를 맞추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주님께서 주신 지혜를 가지고 맡겨주신 귀한 사명 완수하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그리고 저 북녘 땅과 또 선교사님의 귀한 사역과 삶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